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히브리어 성경 읽기 시간입니다. 히브리어 시편을 읽고 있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시편 이 편 십 절과 십일 절 두 절의 말씀을 읽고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십 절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ועתה מלכים השכילו התבשרו שופטי ארץ עבדו את אדוני ביראה וגילו ביראתה. 자, 먼저 절의 반을 나눠야 되죠. 아트나흐를 찾아야 됩니다. 바로 이 아트나흐가 여기에 있네요. 절의 반을 나눠주는 액센트 기호입니다. 그래서 전반절을 이렇게 나눌 수 있고 후반절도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것 같네요. 동사를 찾아보면요. 십 절의 전반절엔 하시킬루라는 이제 히필 명령형 동사가 있죠. 히필은 노란색으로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후반절에는 니팔 형태의 동사가 있어요. 바로 이거죠. 히바스루라는 동사가 있고, 그 다음에 십일 절에는 칼 형태로 명령형이 있네요. 십 절, 십일 절은 다 이제 명령형이네요. 십일 절까지 살펴보았습니다. 다 명령형으로 십 절과 십일 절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십 절부터 보겠습니다. ועתה מלכים השכילו. ועתה는 이제 메는 이제 그리고죠. עתה는 뭐 이제, 지금은, 그러니까 뭐 and now 뭐 이런 느낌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그러므로 이제 מלכים은 왕들이죠. 왕들이여, 왕들은 뭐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뒤에 히렉 요드 멤이 나오는 것은 이게 남성 복수 형태라는 것을 가르쳐 주죠. 그래서 이 남성 복수 접미어를 떼버리면은 남은 것이 멤, 라메드, 카프가 남았죠. 이것이 어근입니다. 그래서 멜레크죠. 멜레크, 왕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왕들이여 혹은 왕들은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하시킬루라는 말은 샤칼에서 왔어요. 쉰, 카프, 라메드에서 왔죠. 그런데 이제 중간에, 어근 중간에 히렉 요드가 들어있는 것으로 봤을 때 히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히필, 이 부분이죠. 예, 그리고 접두어에 해가 들어온 것도 아, 이게 지금 히필 형태구나. 히필은 기본적으로 사역형 동사죠. 사역 동사죠. 그러니까 샤칼의 사역형 동사라는 것을 뭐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언제나 사역의 의미로 히필이 쓰이지는 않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은 사전을 통해서 참고를 하셔야 되겠죠. 히필이라는 말 자체는요. 히필이니까 마치 여기가 이 히 부분이 해하고 이렇게 이제 히렉이 와야 될 것 같은데, 원래는 히필의 형태의 원래 형태는요, 해하고 파타흐, 즉 하 발음입니다. 근데 이제 완료형에서는 이 파타흐가 히렉으로 짧아진 형태죠. 그래서 지금 완료가 아니기 때문에 다시 이제 원래 형태인 파타흐가 튀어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히필 명령형인데, 본래 명령형이라는 것은 미완료형의 접두어를 떼버리는 거거든요. 히필 형태 같은 경우는 히필 미완료는 뭐냐 하냐면 약틸이에요. 약크 틸이 히필의 명령형입니다. 근데 이제 이인칭 남성 단수가 와야 되니까 약틸이 아니고 타크틸이어야겠죠? 그러니까 타브가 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타크틸. 근데 여기에서 접두어를 떼내버리면 되는데, 접두어를 떼내버리면은 어 그러면 캐틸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면 안 됩니다. 다시 해가 살아나와야 돼요. 그래서 요 접두어 타브가 빠지고 히필에는 해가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에 해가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하크틸이 기본 명령형입니다. 근데 이제 기본 이인칭 남성 명령형은 여기서 이 틸도 한 번 더 짧아져가지고 이 체레가 와요. 하크텔이 돼요. 단수일 경우에만. 근데 지금은 복수기 때문에 그대로 히렉 요드가 살아있습니다. 정리하면 하시킬루는 히필 명령형 이인칭 남성 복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지혜롭게 행동하라, 지혜롭게 행하라, 혹은 뭐 지혜로워져라, 뭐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샤칼이 이제 지혜롭게 행하다라는 말에서 왔죠. 그러니까 왕들이여, 이제 너희는 지혜로워져라, 지혜롭게 생각해봐라, 지혜롭게 행하라, 그런 거예요. 자, 후반절입니다. 히바스루. 이것은 이제 야사르에서 왔습니다. 오늘 두 절 하려고 보니까 동사가 생각보다 설명할 것들이 많습니다. 히바스루는 정확히 표현하면 니팔 명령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음, 요 앞에 이렇게 히가 붙는 것은요, 또 요것도 이제 초급자들은 많이 헷갈릴 수 있는데, 이게 이제 히필이라고 오해할 수 있는데, 히필이었다면 여기 중간에 히렉 요드가 왔거나 아니면은 뭔가 체레가 왔거나 이런 식이어야 할 거예요. 그런데 중간에 요드가 없는데 얘만 왔으니까 얘는 히필일 수가 없습니다. 음, 얘는 그럼 뭐냐 하냐면요, 니팔 명령형입니다. 니팔 명령형에서는 이렇게 히가 오는 게 특징입니다. 뭐 외울 수밖에 없는 건데요. 그리고 얘 어근은, 그러니까 이제 히는 니팔 명령형의 접두어고, 요 우는 인칭어미죠. 남성 복수 인칭어미니까 얘를 떼버리고 얘를 떼버리면 남은 게 뭐죠? 바브, 사맥, 레쉬가 남았죠. 어, 얘는 이제 페바브 동사라고 할 수 있겠죠. 예, 페바브 동사는 기본 형태에서는요, 야사르입니다. 네, 그래서 칼 형태로 기본 형태로 왔을 때는 요드로 이제 바뀌죠. 그러나 다른 형태로 갈 때 다시 이렇게 바브가 튀어나오게 됩니다. 제가 앞절에서 페요드 페바브를 한번 설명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영상을 여러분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페요드와 페바브가 있는데 페요드 동사는 성경에서 일곱 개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그 일곱 개만 외우시면 그거를 제외한 나머지는 거의 대부분 페바브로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이 페바브 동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야사르라는 동사의 뜻은 뭐냐 하냐면요. instruct, 그러니까 이제 뭐 가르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니팔 형태는 기본적으로 수동이니까 가르침을 받아라, 배워라, 뭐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교훈을 받아라. 전반절에서는 왕들이여 너희는 지혜롭게 행해라. 그리고 후반절에서 너희는 가르침을 받으라는 거예요. 너희가 누구죠? 쇼프테 아레츠, 땅의 재판관들아. 예, 샤파트에서 왔죠. 체레요드는 연계형을 가리키는 남성 복수 연계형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땅의 쇼페트들아, 재판관들아, 뭐 고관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반절에서 왕하고 평행을 이루죠. 예, 그러니까 뭔가 통치자들인 거예요. 왕도 통치자고 여기도 이제 땅의 고관들이니까 통치자들이죠. 그래서 통치자들아 너희는 가르침을 받아라. 그리고 지혜롭게 행하라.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절입니다. עבדו את אדוני ביראה. עבדו는 이제 아바드에서 왔죠. 아바드의 칼 명령형 이인칭 남성 복수입니다. 그래서 아바드라는 말 자체는 섬기다 이렇게 되죠. 예, 시편에서는 이제 이게 예배하다, 경배하다라는 의미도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섬겨라. 누구를? Et 아도나이, 여호와를 섬겨라. 여호와께 경배하라. 이렇게 되는 거죠. ביראה, 베는 전치사죠. 뭐뭐 안에 이런 거죠. In by with, in by with 이 세 개 중에 하나 생각할 수 있습니다. יראה는 경외죠. 경외함으로 혹은 뭐 두려움으로, 예, 경외함으로 야훼를 섬겨라. 후반절 וגילו ורעתה입니다. וגילו 너희는 길에서 온 동사죠. 시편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예, 이제 기뻐하라, 뭐 즐거워하라, 찬양과 관련된 그런 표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희는 즐거워하라, 기뻐하라. 칼 명령형입니다. 근데 복수 형태죠, 역시. 그래서 기뻐하라.
뭐 안에서? 떨림 안에서. 르아다. 뭔가 두려워 떠는 거예요. 떨림 안에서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르아하고 약간 평행을 이루는 것 같죠. 두려움 속에서 여호와를 섬겨라. 그리고 떨림으로, 뭐 두려움 비슷한 의미죠. 으로 그분을 즐거워하고 그분을 기뻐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즐겁게 섬, 섬기지만 그것이 어떻게 보면 결코 가벼운 즐거움이 아닌 것 같아요. 온 땅의 주님으로 경외하고 떨림으로 그분을 기뻐하고 그분을 섬기고 그분을 예배하는 거죠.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네, 이 정도로 십 절, 십일 절을 볼 수 있겠네요. 자, 오늘은 여기서 이 샤칼이라는 지혜롭게 행하다, 행하다라는 말을 조금 한번 더 생각해 보고 싶은데요. 이 샤칼이라는 말이 이제 시편 안에서 흥미로운 낱말이거든요. 지혜롭게 행하다 이렇게 됩니다. 오늘은 이 샤칼을 한번 사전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코던스에서 사전을 한번 찾아볼게요. 시편 이 편 여기에 샤칼 있죠? 이렇게 터치하면 사전이 나옵니다. 아이패드는 어코던스가 훨씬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는데요. 확장, 원형, 네, 샤칼에 대한 이제 할로 사전이 나오는데 특별히 오늘은 다른 사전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엔아이디오티티이라는 이제 신학 사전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찾았습니다. 어, 지금 보니까 예, 샤칼이 아니고 사칼이네요. 예, 제가 지금 왼쪽, 예, 왼쪽인데 제가 잘못 읽었네요. 사칼입니다. 이 엔아이디오티티가 이제 복음주의권에 속한 이제 신학 사전인데 꼭 한 권 정도씩 가지고 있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티디오티 사전과 함께 굉장히 좋은 사전이죠. 한번 볼까요? 기본 칼, 이건 칼이고요. 칼의 뜻은 이제 have success, 뭐 성공하다. 히필은 뭐 이해하다, 뭐 make wise, have success, 뭐 다양한 의미들을 가지고 있는데 에이엔이는 이제 고대 근동이죠. 이 어근은 어, 아람어에서도 많이 나타나는데 다니엘서 오 장에서 찾아볼 수 있다는 거죠. 시리아 역본, 음, 그리고 쿰란 문헌에서도 나타나고요. 오티 구약에서는요. 사무엘상 십팔 장 삼십 절에서 칼 형태가 나옵니다. 이제 그거를 제외하고는 동사로서 히필로만 나오는 거예요. 오십구 번 나옵니다. 그런데 이 오십구 번 중에서 마스킬이라는 히필 분사 형태로도 열네 번이 더 사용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피티씨가 이제 분사 형태죠. 음, 분사 형태로 시편에서 표제어에서 나와요. 표제어에서 사용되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이제 이 엔아이디오티티가 가르쳐주고 있죠.
표제어에서 마스킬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한글 성경 시편 읽다가 제목 중에 마스길이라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샤칼의 히필 분사 형태입니다. 그런데 시편 안에서 주로 표제어로 쓰이는데 유일하게 한 번 본문 속에서 나타나고 있어요. 그 본문이 사십칠 편 칠 절인 거예요. 거기에 보면 지혜의 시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마스킬을 지혜의 시라고 번역한 겁니다. 그래서 중간 본문 속에 유일하게 마스길이 들어있는 유일한 본문이고요. 어, 시편에서는 이 샤칼의 히필 분사형 마스길은 거기를 제외하고는 다 표제어로 나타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욥기 잠언에서 열여섯 번 나오고 시편에 열한 번, 다니엘에 아홉 번, 명사 형태로 뭐 여섯 번 이렇게 쭉 나오고, 그래서 이제 이 낱말은 일반적으로 지혜문학과 관련돼서 사용되고 있고요. 동사는 같은 의미장에 속하고 있어요. 이 빈하고, 빈이 이제 신명기 삼십이 장을 예, 보여줬지만 빈이라는 말은 역시 잠언에서 또 주로 쓰이는 거거든요. 이해하다, 알다 이런 거예요. 그 빈이라는 낱말과 때때로 평행을 이룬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샤칼이라는 말은 지혜문학에서 이제 많이 나타난 것이구나 라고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죠. 이 드아도 이제 뭐 지식 뭐 이런 거잖아요. 야다에서 온 거고요. 비나는 이제 빈의 여성 형태죠. 예, 뭐 이런 것들도 나오고 호크마하고도 평행되죠. 시편 백십일 편에서. 그래서 이제 주로 지혜 본문에서 나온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샤칼의 일반적인 용례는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especially 특히 이해하다, 통찰력을 갖다, 현명해지다, to be wise, 예, 잠언 십오 장 이십사 절. 네, 지혜로운 자 이렇게 번역되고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해하다, 뭐 통찰력을 갖다, 지혜롭다, 이런 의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삼 번도 재밌네요. 어, theological use includes the giving of insight by God. 그러니까 신학적인 어떤 용례는 하나님에 의해서 이 통찰력이 주어지는 것을 포함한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히브리어 성경을 읽다가 기본적으로 사전을 찾으실 때 할로 사전을 먼저 보시는데, 조금 더 깊은 단어 연구를 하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 NIDOTTE를 이제 기본적으로 찾아서 읽어보시면 그 단어에 대한 더 풍성한 의미를 아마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십 절, 십일 절 다시 한번 읽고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절입니다. ועתה מלכים השכילו. 그리고 이제 왕들은 지혜롭게 행해라. 지혜로워질지어다. התבשרו שופטי ארץ. 땅의 재판관들아 가르침을 받아라. עבדו את אדוני ביראה. 너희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겨라. 그리고 בגילו וברעדה. 너희는 떨면서 기뻐할지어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혹시 또 궁금한 것 있으시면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